네, 안녕하세요. 소녀한 호갱의 민경호 선수입니다. 어, 제가 지난번에 유튜브에 이제 타임트라이얼 혹은 TTT, 그러니까 팀 타임 트라이얼에 관해서 질문이 있냐고 여쭤봤는데, 어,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되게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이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원래는 저희 의정부에서 따로 이제 영상을 하나 촬영을 했었는데 좀 파일이 깨지는 바람에 예, 좀 한적한 양양 도로에 와서 이제 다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타임트라이얼 혹은 티티티란 무엇이냐? 어, 여러 사람이 이제 뭉쳐서 이제 peloton이라고 하는 집단을 형성해서 코스를 주파하는 경기인 로드 레이스와는 달리 타임트라이얼 혹은 팀 타임 트라이얼의 경우 일정 거리를 단 한 명의 선수 혹은 여러 명의 선수가 한 팀을 이뤄서 그 거리를 누가 더 빨리 주파하느냐, 그거에 따라 이제 순위를 가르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그 코스라던가 이 경기 방식 자체가 이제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 자전거 자체도 되게 로드바이크와 이제 티티바이크는 좀 차이점을 보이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핸들바, 핸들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흔하, 흔히 요즘 로드바이크에서는 보실 수 없는 이런 특이한 모양의 핸들바를 장착하고 있는데, 로드바이크 경우에는 이제 다양한 지역을 이제 올라야 합니다. 예를 들어 뭐 산을 올라갈 때도 있고 다운힐 내려가야 할 때도 있고 다시 평지를 주행할 때도 있는데, 어, 워낙 장시간 이제 경기를 진행하다 보니까 한 근육만 써서는 이제 근육이 금방 이제 피로해지고 그 피로를 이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다양한 근육을 이용해서 이제 피로도를 풀기 위해서 드랍 바라고 하죠. 이제 로드바이크에 핸들바를 달고 있는데, 이런 티티 경기에서 사용하는 핸들바의 경우, 어, 라이더를 최대한 공기 역학적으로 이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런 좀 스키 밴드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스키 폴 같은 모양의 이제 핸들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어, 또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시트튜브의 각도가 로드바이크에 비해서 좀 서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것 역시 라이더의 포지션을 최대한 aerodynamic하게, 그러니까 공기역학적으로 이제 만들어주기 위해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티티, 그러니까 타임트라이얼 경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경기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길어봐야 두 시간? 두 시간도 안 되는 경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 라이더의 포지션을 편안함보다는 좀 더 aerodynamic에 이제 집중을 해서 피팅을 하게 됩니다. 이제 로드 바이크와 이제 티티 바이크의 포지션 차이에 되게 많이 질문을 주셨어요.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이제 티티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로드 바이크에 비해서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 최대한 이 전면부라던가 아니면은 측면부에서 이제 불어오는 바람을 좀 더 원활한 흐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좀 자세가 되게 숙여지고 또 낮아지게 되는데, 어, 이 안장의 시트튜브의 각도 자체가 이제 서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이유도 이 티티바를 사용하게 되면은 라이더의 포지션 자체가 앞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안장이 뒤로 빠져 있게 된다면은 골반의 각도가 되게 좀 누워 있게 됩니다. 이렇게 누워 있게 되면은 본인이 사용할 수 있는 근육의 한계도 이제 정해지고 또 장시간 높은 파워를 유지하는데 좀 불편함이 있어요. 왜냐하면 호흡을 할 수 있는 폐활량의 용량도 줄어들 뿐더러 이 근육 자체가 근육이 움직일 수 있는 각도가 정해져 있는 게 그 정설인데, 이 각도 자체를 이제 제한하기 때문에 어, 라이더의 포지션이 만약에 안장이 뒤쪽으로 빠져 있다면은 좀 이 타임 트라이얼에서 이제 높은 파워를 내는데 좀 불리하겠죠. 멘탈 관리, 이 타임트라이얼 혹은 티티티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다른 팀의 도움을 받거나 다른 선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나를 이제 따라오는 이제 팀카에서도 이제 지원을 받을 수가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clears throat> 멘탈을 정말 잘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 한 시간이라는 시간 동안 어, 꾸준한 파워로, 그러니까 높은 파워로 빠른 시속을 이제 주행하는 게 상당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한 시간이라는 시간도 되게 짧은 시간이 아닐 뿐더러 높은 파워를 이제 장시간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멘탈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어, 평소 이제 훈련을 하시거나 연습을 하실 때 이 일정 구간을 두고 자꾸 이제 타임트라이얼, 그러니까 독주를 해보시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평상시에 이제 그런 독주력에 대한 좀 내성을 지니고 있어야지 실제 경기에서도 이제 무너지지 않는 그런 멘탈을 가질 수 있고요. 왜냐하면 이제 어 기본적으로 연습 때 이런 독주에 관해서 좀 적응이 돼 있으시다면은 실제 훈련에서도 이제 뭐 멘탈이 무너지는 경우는 좀 드물기 때문에 어 평상시에 이제 라이딩을 하실 때 일정 구간을 두고 타임 트라이얼을 해보시는 게 저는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쓰리디 프린팅으로 제작된 커스텀 핸들바 혹은 이런 식으로 이제 각도 자체가 올라간 핸들바가 요즘 유행이죠.
뭐 사마귀 자세라고들 하는데, 어, 유씨아이 규정이 개정이 되고 이제 유바의 각도 자체를 올릴 수 있는 포지션이 허용이 되면서 많은 선수들이 이제 그 포지션을 따라하기 시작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티티는 아니고 제가 트랙 종목에서 이제 티티바를 사용할 때 쓰리디 프린트 핸들바를 사용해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어, 쓰리디 프린트의 단점 자체가 이제 한번 만들면은 다시 생산, 뭐 수정을 한다거나 생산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좀 좋게 만들었지만은 좀 저한테는 안 맞아서 이제 사용을 하지 않고 있었고요. 어, 이 앵글 같은 경우에도 어, 완전 십오 도 각도의 이제 앵글을 사용하시면은 상대적으로 이제 복근의 개입이 되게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코어가 정말 좋으신 분들이 아니라면은 완전히 높은 앵글보다는 저는 이제 주로 십 도 앵글을 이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낮은 앵글을 통해서 이제 복근의 개입을 좀 줄이고 좀 더 파워를 낼 수 있는 그런 핸들바의 각도를 이제 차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기서 하나 팁을 드-, 드리자면은 뭐 숫자를 생각한다거나 뭐 예를 들어 파워나 뭐 속도가 있겠죠. 그런 걸 생각하시기보다는 본인의 이제 좀 감을 되게 믿으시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타임트라이얼 같은 경우에는 와트, 그러니까 파워가 되게 중요하다고 여겨지는데, 어, 이게 몸 상태에 따라서 내가 낼 수 있는 파워가 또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날 그날, 어, 물론 와트, 그러니까 수치도 되게 중요하겠지만은, 어, 자신의 이제 필링, 그러니까 자신이 느끼고 있는 그 몸 상태에 따라서 그 감으로 이제 주행을 하시는 것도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최대한 많은 질문에 이제 답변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어, 모든 질문을 영상으로 제작하기에는 이제 영상의 시간 자체가 루즈해지고 좀 길어질 것 같아서요. 제가 마저 답변하지 못한 것들에 대한 그런 질문들에 대한 답변은 제가 따로 그 유튜브 게시물에 이제 답글을 달아드릴 테니까요. 어, 아마 종종 이런 질문 컨텐츠를 좀 많이 제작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질문을 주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이제 해답법이라던가 그런 정보들을 이제 좀 공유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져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